그래 안 그래?
자, 찍어, 찍어.
애기 햄스터 보였어? 이제 가자.
찍어.
그만. 이제 또 다른 사람 다른 동물 주러 가자.
응.
또 다른 사람 주러 가자. 당근이랑 이거 뭐야? 풀도 줘도 된대. 돼지 먹어. 오. 돼지 온다. 돼지 먹어라.
돼지 밥이야?
오. 돼지 먹는다.
저기 새끼 너무 귀엽다.
뚱뚱이야. 안녕. 오.
뭐야 얘는? 캥거루 아니야?
안녕.
캥거루 봤어? 캥거루 봤어? 캥거루.
안녕.
안녕. 강아지랑 좀 비슷하게 생겼다 여우가.
여기는 뭐 먹어?
그치?
아, 얘 다람쥐.
안녕 여우야 안녕.
이런 거 먹나?
냄새난다.
이런 거 먹나?
뭐야 그거는?
이거 미쳐?
뭐 하면 안 돼.
이거 잘 먹는 거 봐봐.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다쳐 물어.
<laughs> 저 먹는 거 봐. 완전 귀엽다. 이거 봐라. 아, 진짜 손으로 먹는 거 봐.
여기 새 봤어?
어, 너도 하나 안 먹었어, 얘. 얘 안 먹었어.
공작새.
만지지 말라고 그랬지? 도망가면 네가 잡아올 거야? 동생 하는데 좀 놀라갖고 동생 머리 다치면 어떡할 거요?
왜 얼어 있어?
나 무서워.
안 무서워요. 순해요. 만지지만 않으면 가만히 있어요.
나 아까 돼지 잘 못 봤어. 아이고야. 그래, 다 먹어라. 어떡해. 너무 크니까 부담스러워.
제가 다 먹으니까 얘만 살찌고 쟤는 먹지.
야야, 아이고, 너 다 털었네.
깜짝이야. 아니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얘 너무 부담스럽다, 여기.